안녕하세요, 카노트입니다. 네, 오늘은 GLB 모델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려고 합니다. 2019년 4월 상하이 모터쇼에서 컨셉 카가 발표가 됐고요. 외장만 살짝 다듬어서 이제 양산 모델로 곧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영국에서는 고객에게 12월부터 인도가 될 예정이고요. 지금부터 아마 곧 쇼룸에서 딜러 데모카나 쇼룸카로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 차는 2020년 유럽의 올해의 차 리스트에도 이름을 올렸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finalist까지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 점은 실용성 때문인데요. 기존의 GLC 모델하고 비교했을 때 크기로도 별로 차이가 없고 가격도 낮췄기 때문에 벤츠라는 프리미엄 브랜드를 보편화시킬 수 있는 좋은 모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존의 GLA가 많은 인기를 끌어왔던 것처럼 GLB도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네, 컨셉카보다는 조금 많은 거를 변경하진 않았고요. 외장 부분에서 전면 하단부 부분을 특히 되게 심플하게 변경을 해서 나왔습니다. 헤드라인 램프도 기존 컨셉카와 동일하게 multi-beam LED 램프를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5인승, 7인승 모두 가능하고요. AMG 라인 프리미엄 그 trim에서만 5인승이 제공이 된다고 해요. 영국은 아무래도 7인승 수요가 더 많을 것 같기 때문에 한 개 trim에만 5인승을 적용해서 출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엔진은 1.3L 가솔린 엔진하고 2.0 디젤 엔진으로만 출시를 하는데요. 기존에 이거보다 한 단계 상위 모델인 GLC 모델에서는 뭐 2.0 가솔린, 3.0, 4.0 가솔린까지 제공을 했었고, 디젤은 GLB와 마찬가지로 2.0 디젤만 제공을 했었습니다. 네, 이 엔진 옵션만 보더라도 GLB는 GLC보다 가성비 쪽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춘 모델이 아닌가 싶습니다. 가격은 34,200파운드에서 45,950파운드까지 책정이 돼 있고요. 한화로는 1,500원 환율 기준으로 했을 때 5,130만원에서 6,892만 5천원 정도까지 range를 가지고 있습니다. GLC가 39,500파운드 약 6천만원에서 88,435파운드 1억 3,200만원까지 갔던 것에 비해서는 가격을 확 낮췄다고 볼 수 있습니다.
휠은 기본적으로 5인승에는 18인치가 제공이 되고요. 7인승에는 19인치 휠이 적용이 됩니다. 차체 길이를 비교를 하면요, GLC하고 비교를 했을 때 큰 차이가 없습니다. 약 21mm 정도만 차체 길이가 짧고요. 높이는 오히려 GLC보다 높습니다. 육안으로 봤을 때는 GLC인지 GLB인지 구분하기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차의 장점으로 나열되는 것 중에 가장 큰 거는 아무래도 실용성일 것 같은데요. 5인승 기준으로 했을 때 트렁크 사이즈가 560리터로 경쟁 모델인 아우디 Q5에 비해서 140리터나 크고요. BMW의 X1 모델에 비해서는 약 55리터가 크다고 합니다. 유럽 사람들은 또 이 실용성을 강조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트렁크 사이즈 때문에라도 이 차가 굉장히 잘 팔릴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네, 항상 벤츠 차를 리뷰를 하다 보면 강조를 할 수밖에 없는 MBUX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데요. 네, 이 자동차 계기판도 LCD 클러스터로 해서 만들고 그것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일체로 돼 있어요. 그게 굉장히 럭셔리하다고 할까요? 그 중국 전기차 중에 니오라는 그런 회사가 있는데 거기에 컨셉 카도 이렇게 넓은 그 LCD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벤츠에서 이거를 더 실용화를 먼저 하게 된 것 같아요. 중국의 그 전기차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지만 쉽지 않은 기술일 텐데 이렇게 양산시킨다는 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MBUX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안에 내비게이션의 증강현실을 접목을 했다고 합니다. 어떤 기술일지는 한번 시승을 해봐야 알겠지만 최첨단 기술을 접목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볼보에서 제가 볼보 XC40 모델에서 다뤘던 것처럼 트렁크를 열 때 자동으로 이렇게 발만 밑에 집어넣으면 자동으로 열리는 그 기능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영국의 요새 많은 차들에도 적용되고 있지만 telematics 기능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한국은 기아에서는 유보라는 telematics가 오래전부터 적용이 되어 있었는데 영국은 적용된 지 얼마 되지 않았고요. 요새 이제 생산되는 차들에는 적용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제가 GLA를 그때 리뷰를 만들려고 직접 매장에 가서 앉아보기도 하고 했었는데 아쉬웠던 점이 있었다면 실내 크기가 조금 작았던 게 좀 아쉬웠어요. 저는 아무래도 덩치가 크고 키가 좀 큰 편인데 여성 운전자분들한테는 GLA가 적당할 것 같은데 남성 운전자들한테는 조금 작은 사이즈가 아닌가 싶었는데요.
GLB는 이 점을 해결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성, 남성 상관없이 모두가 탈 수 있는 그런 실용적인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한국에는 아직까지 출시가 될 것 같지는 않고요. 유럽에서 우선 먼저 런칭을 한 뒤에 한국에도 나중에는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카노트의 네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